몇 년 전에 제가 어떤 교회 사역을 지원하기 위해서 면접을 봤습니다. 그때 마주했던 그 목사님이 처음에 이런 질문으로 면접을 시작하셨습니다. 목사님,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당연히 저는 아멘 하고서 네, 그렇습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질문을 이어가셨는데 그 다음 질문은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였습니다. 이제 조금 더 설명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이러이러하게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행위가 나에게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 질문이 이랬습니다. 그렇다면 목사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 얼마나 기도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지라도 이건 너무나도 부끄럽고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뒤이어서 그 목사님은 또 다시 질문을 바꾸면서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목사님, 성도들을 사랑하십니까? 이제 아마 예측하실 것입니다. 그 다음 질문이 뭐였을까요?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목양사역이 얼마나 헌신적인지, 얼마나 성도님들을 사랑으로 섬기려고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질문이 이랬습니다. 목사님, 그렇다면 성도들을 사랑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최근에 목양사역을 감당하시면서 아픈 성도님을 보시면서 보약 한 채를 지어준 일이 있으셨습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저는 머뭇거리게 되더라고요. 몇 년이 지났습니다. 몇 년이 지났는데 그 교회에서 면접하셨던 그 질문이 아직까지도 제 뇌리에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이유는 오늘 말씀과 너무나도 잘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여러분들 이웃 사랑하십니까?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여기라고 하셨는데 내가 사랑하는 그 지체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하셨습니까? 가벼운 질문이 아니죠. 누군가가 이런 질문을 하기만 해도 여러분들 굉장히 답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데 심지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질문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자신 있게 대답하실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함께 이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2장 1절에서부터 7절에 나오는 이 에베소 교회는 분명히 장점이 많은 교회였고 성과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2절에서 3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네, 이 말씀은 부활하셔서 우리의 재판장으로 계시는 영광의 왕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네 믿음의 역사, 네 믿음의 행위, 그리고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함을 내가 다 알고 있다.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았으며 거짓 사도들에 대해서 판별하고 내 이름을 위해서 고난을 짊어진 것 내가 다 알고 있다. 그리고 피곤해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사역하고 봉사한 것 내가 다 알고 있다. 자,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주님께서 알아주시는 교회입니다. 이런 말씀과 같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여러분, 그 뒤에 말씀이 뭔지 아시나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논리적으로 맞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4절에서 5절은 반전이 일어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나요? 우리 4절 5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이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어떤 단점을 알려주시고 너가 이런 것들은 다 잘했는데 네가 딱 한 가지 고치면 너가 참 좋아지겠다. 그런 충고나 조언의 말씀이 아닙니다. 책망할 것이 있나니라는 말을 원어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내게 반대할 것을 내가 가지고 있답니다. 달리 말하면 내가 너를 반대한다, 내가 너를 적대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5절과 같이 이어서 생각해 보면요, 너의 이 행위 때문에 나는 너를 떠나고 버릴 생각까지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칭찬하실 만한 많은 행동을 했습니다. 많은 사역의 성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 하나가 없으면 모든 것이 끝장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일까요? 바로 처음 사랑과 처음 행위입니다. 오늘 제목인 처음 사랑, 처음 행위입니다.
여러분 보시고 계신 2절의 본문에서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행위를 칭찬하십니다. 행위라는 단어로 시작해서 오늘 5절에 처음 행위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 행위라는 단어가 같습니다. 또한 4절에서 사랑이라는 앞에, 그리고 5절에서 행위라는 단어 앞에 어떤 형용사가 들어가죠? 처음이라는 형용사가 헬라어로 동일합니다. 다시 말해보겠습니다. 즉, 너의 이전의 행위와 처음 사랑을 가지고 하는 처음 행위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달리 말해서 첫사랑이 기반된 너의 첫 행위가 회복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첫사랑이 시작되면 어떻게 되죠? 상대방에게 콩깍지가 씌입니다. 상대의 장점이 사랑스럽고 단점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그것을 누군가가 지적해 줄 때 그 허물을 덮어주기 위해 힘쓰죠. 이렇게 사랑으로 행동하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상대방에게 좋은 것만 해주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어떻죠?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을 알기 위해 힘씁니다. 왜요? 그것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처음 사랑에서 나오는 처음 행위가 이러합니다. 그런데 다들 아시겠지만 그것은 어느 땐가 지나갑니다. 사랑의 열정은 식고 권태기가 찾아옵니다. 여전히 그 사람이 싫어하는 것을 하진 않고 좋아하는 것을 하긴 합니다. 문제는 무엇이냐면 만남 자체에서 사랑의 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만남 자체에서 사랑의 냄새가 나지 않아요. 열의가 없고 냉정하기까지 합니다. 심지어는 이제 상대를 비판하기 시작하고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또 내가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조금 거리를 둡시다라고까지 얘기하는 단계가 되죠. 자, 이런 대우를 받는 이 상대 연인은 뭐라고 말하게 될까요? 잘 알겠죠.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 상대방이 그 연인을 대해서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까? 아니죠. 사랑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사랑으로 행동하죠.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상실된 열정에 있습니다. 상실된 사랑에 있습니다. 5절에서 말씀하시는 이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연인은 그러기에 다시 이 사랑을 회복하기를 위해서 어떤 말을 꺼냅니까? 헤어지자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헤어지자라는 말이 정말로 관계를 정리하자는 말입니까? 아니죠. 오히려 그런 위협을 통해서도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와 나의 관계 가운데 지금 방해가 되고 있는 모든 장애물들을 꺼내보자. 그리고 제거해보자. 그래서 우리 다시 뜨겁게 사랑했으면 좋겠다라는 말 아닙니까? 만일 이렇게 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권태기가 더 심해지고 대화가 없어지겠죠. 오해가 쌓이고 갈등으로 분노하고 결국 관계가 깨지는 데까지도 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처음 사랑, 처음 행위를 회복하지 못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도들에게 그렇게 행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죠. 에베소 교회에서 내가 너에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에베소는요, 그 당시 제국에 의해 이곳저곳으로 도시가 옮겨졌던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촛대를 옮기겠다는 말이 어떻게 들렸을까요? 도시가 이동하는 그런 격변처럼 주님께서도 정말 그 두려운 일들을 행하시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지지 않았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과의 관계의 위기는 바로 이웃사랑에 대한, 하나님 사랑에 대한 상실에서 찾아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수많은 선행과 신앙의 행위가 있습니다. 또 진리 수호와 사역의 열매를 거뒀습니다. 그러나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진단하시고 엄히 경고하십니다. 나를 향한 너의 첫사랑은 어디 있느냐? 너의 첫사랑의 그 열정은 어디 있느냐? 이웃을 너와 같이 용서하고 품어 긍휼히 여기던 너의 그 따스함은 다 어디로 갔느냐? 내 사랑의 현주소는 어디 있느냐? 내 이익과 체면, 내 경건의 모양을 지키는 데만 있지는 않느냐? 나에 대해서, 그리고 너희 가족과 이웃과 교우들을 향해 순수했던 너의 눈물과 열의와 간구의 기도는 다 어디 갔느냐? 내가 너를 떠나도 괜찮겠느냐? 여러분, 상반기를 달려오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제까지도 우리 청년국에서 비전 트립을 다녀오시고 우리는 지금 수많은 신앙생활과 사역을 잘 감당해 왔습니다. 잘 하셨습니다. 서로 칭찬받고 격려할 일입니다. 그런데 혹시 그것을 행하고 있는, 그 신앙생활과 사역을 행하고 있는 오늘 이 시간 기도에 참여하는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이웃을 향해 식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심령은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런 무딘 시간을 너무 오래 보내고 계시면서도 이것에 대한 경각심이 전혀 없는 상태로 계시진 않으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의 전성기는 언제셨습니까? 저는 돌아보니 20대 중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말씀도 잘 몰랐고요. 심지어는 성경 일독도 하지 않았습니다. 죄도 많이 짓고 실수와 불순종은 말할 나위도 없었습니다. 자랑할 만한 신앙의 행위? 아니요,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고 이웃들을 해한 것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때 제 모습을 돌아보면 오히려 이불을 찰 정도로 부끄럽고 쪽팔린 모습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하나님으로 만족했습니다. 지금 저와 비교해 볼 때 사역의 길로 들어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한다고, 사랑해야 한다고 그렇게 외치는 그 사역의 길 가운데 그 말씀을 전하면서도 그때의 열정만 못한 저를 오늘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보이는 것이 없었습니다. 미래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어떤 전공을 택해야 할지, 어떤 진로로 가야 될지조차도 아무런 기도 응답도 없는 시간이 길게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고 긴 시간 즐겁게 매일 주님을 예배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즐거움이 넘쳐서 독방에서 기타를 치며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주님을 향한 사랑 고백의 가사를 쓰기도 하고, 새벽 기도회 후에 집에 가는 길에 한 시간이나 걸리는 그 걸어가는 길 가운데 내 혼자 기쁨이 넘쳐서 찬양을 흥얼거리면서 그렇게 걸어가는 것이 저의 일상의 기쁨이었습니다. 그때에 비하면 제가 올라오기 전에 계속 울면서 주님 앞에 기도했는데요. 그때의 열정이 지금 저에게 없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 저에게 하신 말씀 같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이런 신앙생활, 이 첫사랑, 이 처음 행위를 여러분들도 가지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언제 그것을 잃으셨습니까? 다시 회복하고 싶진 않으십니까? 처음 사랑, 처음 행위를, 그리고 내 인생의 그 신앙의 전성기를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한 가지 생각해야 됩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 사실 믿으십니까? 이 사실을 믿는 만큼 우리는 전심으로, 아까 제가 기도했죠. 전심으로 주님 앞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작아질수록, 그 부르심이 작게 느껴질수록 우린 점점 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것을 남기게 되고 전심이 아니게 되겠죠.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앙의 전성기는 언제셨습니까? 그것을 옛날 일로만 두고 가끔 꺼내 쓰는 추억으로 남겨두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오늘 책망을 받은 에베소 교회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회복의 은혜를, 처음 사랑과 처음 행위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